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가로의 길이가 12cm, 세로 길이가 21cm, 높이가 6cm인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을 빈틈없이 쌓아서 크기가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든다고 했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문제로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 길이를 먼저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 문제를 먼저 한번 그림으로 이해를 해보자면 직육면체 모양이 있는데 가로 길이가 12cm, 세로 길이가 21cm 이고 높이가 6cm인 직육면체가 있습니다. 자, 이 직육면체를 빈틈없이 쌓아가지고 정육면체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얘를 옆으로도 이렇게 쌓고 위로도 이렇게 쌓아서 얘를 이렇게 쌓아서 정육면체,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결국 여기가 이렇게 돼가지고 정육면체 모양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정육면체가 완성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제 가로 길이 12cm가 몇 개가 붙어서 한 모서리가 되어야 하는 거고, 세로 길이도 21cm가 몇 개가 붙어서 한 모서리, 6cm도 똑같이 몇 개가 붙어서 이렇게 정육면체 한 모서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니까 결국 가로, 세로, 높이 12, 21, 6의 공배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가로 길이 12, 그리고 세로 길이 21, 높이가 6의 공배수를 구하는 과정인데요. 자, 여기서 문제를 다시 봤더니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자, 가장 작은 정육면체가 되려면은 여기 한 모서리 길이도 작아야겠죠, 최대한. 그래서 여기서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문제를 이해했으면은 여기를 한번 다시 봐볼 텐데요. 소인수 분해를 이용을 해서 풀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로는 지금 12cm라고 했습니다. 자, 12를 한번 소인수 분해를 해보면은 2의 제곱에다가 3을 곱한 값과 같습니다. 자, 그러고 세로도 마찬가지로 21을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봤더니 3이랑 7을 곱한 값과 같죠. 그리고 높이가 6cm인데 6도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2 곱하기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결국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는 거니까 이렇게 두고 최소 공배수 얘는 여기 소인수 2를 먼저 적고 2에서 지수 부분이 가장 큰 거, 큰 값을 선택을 하면은 2가 되고 3 곱하기 7 이렇게 해서 결국 최소 공배수는 84라는 숫자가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모서리 길이가 결국 84cm인 것까지 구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봤더니 직육면체 모양의 나무 토막의 전체 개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지금 한 모서리 길이가 84cm가 지금 얘네로 채워져야 한다는 건데, 그러면은 가로는 몇 개가 채워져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면 가로는 84에서 12로 나눈 값 해서 7이 되겠죠. 그러니까 가로로는 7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로도 마찬가지로 84에서 세로 길이 21로 나눴을 때 얘가 4가 되니까 세로로는 4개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리고 높이도 똑같이 84에서 6으로 나눴을 때 얘가 14 해서 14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쌓은 전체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전체 개수는 가로, 세로, 높이 다 곱해서 392개가 되겠습니다.